사람의 체질을 오장육부의 크기에 따라 8가지로 구분하는 팔체질의학론. 이 체질의학으로 현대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40대 젊은 한의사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환자분들을 정말 진실로 대해주시고요. 진실성 있게 다가가시고 한 분 한 분마다 최선을 다해서 진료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굉장히 친절하시고 다정다감하시고 한 번도 저희한테 뭐 반말을 했다거나 그런 것도 없으시고 한 번도 화를 내셨다거나 그렇지도 않으시고 항상 꾸준하게 또 가족분들처럼 신경도 많이 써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좋은 조건에서 일을 할 수 있게끔 많이 배려해 주시는 원장님이세요.
팔체질론 창시자인 권도원 선생의 제자 강재현 한의사. 그는 자연 친화적이고 부작용 없는 치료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뿐 아니라 행복까지 책임지며 한의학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체질의학은 이제마 선생이 사상의학을 고안하고 권도원 박사가 팔체질의학을 창시하면서 학문적 체계로 정립되었습니다. 이 한의원은 팔체질의학의 근본 원리에 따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체질 진단과 치료를 통해
명칭은 체질침이라고 하거든요. 팔체질침이라고 하고요. 침을 기존에 놓는 그 침법은 침을 아픈 환부에 꽂아놓는 방식이었는데, 이 침은 그 환부에 직접 꽂아놓는 방식이 아니라 팔, 다리, 무릎 이하, 그리고 팔꿈치 이하의 중요한 그 경혈 포인트에다가 침을 이렇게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꽂아놓지 않고 빠르게 침으로 그 부위를 자극했다가 넣었다 뺐다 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데, 이 치료 방식이 좀 낯서실 거예요. 낯서실 건데, 이 치료법은 의사에겐 상당히 힘들고 좀 고달픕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이 침을 계속 구사하고 있어야 되고, 기존의 방식은 침을 꽂아놓고 쉴 수가 있는데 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방식이 훨씬 환자분들에게 치료 효과가 더 강력하고 좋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쓰고 있고, 특별히 소아 환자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침이 거의 통증이 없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감기가 걸렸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어떤 질환이 있을 때 많이 데려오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엔 임의대로 침을 놓는 것 같지만 사실 법칙이 있습니다. 이 체질침법은 각 개인의 특수성에 일정한 패턴을 간파하여 체계적으로 진행되며 환자의 기분과 자각하는 느낌 그리고 혈색 등을 순간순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침 처방이 그 어떤 공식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어요. 그 원리가 뭐냐면 우리 몸에는 에너지가 솟구쳐 나오는 혈자리가 12군데가 있어요. 그 혈자리들, 그러니까 각 12개의 경락이 있는데 그 경락 중에 에너지가 샘솟는 마치 그 분천처럼 이렇게 솟구쳐 오르는 그런 혈자리들이 있어요. 그 혈자리들을 먼저 자극을 하고 그래서 에너지를 끌어낸 다음에 치료하고자 하는 경락에 대응하는 혈자리를 다시 자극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에너지를 보내고 받고 보내고 받고. 네, 저희는 전문적인 의학 용어로는 송혈, 수혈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러니까 송혈에서 에너지를 끄집어내서 수혈로 보내고 이런 방식을 쓰기 때문에 좀 치료법이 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체질의학은 증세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음양이 균형을 이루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저마다의 체질에 맞는 약을 사용하기 때문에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8체질은 무엇을 말할까요?
8체질은 그 사람의 그 체질, 몸의 개성을 나누는 8가지, 그러니까 8가지 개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걸 8체질이라고 하는데, 목음, 목양, 토음, 토양, 수음, 수양, 금음, 금양 이 8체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누구나 사람이라면 이 체질 중에 하나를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고 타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체질을 알므로 그 체질에 맞는 치료, 그 체질에 맞는 섭생법, 음식이라든지 생활습관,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직업이라든지 결혼, 예, 뭐 여러 가지 인간관계 간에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의 뭐 마찰 갈등 같은 것도 체질을 알 때 아주 쉽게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고, 치료에 저희가 병원에서 치료에 그걸 적용할 뿐만 아니라 그걸 알므로 인해서 직장인들은 직장인들대로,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여러 가지 갈등이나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뭐 생활에 대한 어떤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질의학에서는 환자의 체질이 매우 중요한데요. 일반 의학이 증세를 다스리는 데 반해 체질의학은 같은 증세라도 체질에 따라 그 치료법이 다릅니다.
전통 한의학도 아주 상당히 탁월하고, 예, 그 각각의 증상별로 증상을 분별해서 그 변증이라고 하는데 그 변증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체질 한의학은 변증에 앞서서, 그러니까 증상을 보기에 앞서서 먼저 체질을 감별하고 치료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일 같은 증상이라 하더라도, 똑같은 감기라 하더라도, 같은 증상을 가지고 왔다 하더라도 체질에 따라서 다른 치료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8가지로 다른 치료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재현 원장도 체질의학의 치료 효과를 경험했을까요?
변비로 인해 가지고 대장이 안 좋고, 예, 뭐 가스도 많이 나오고 속도 안 좋고 그랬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졌고 몸이 무엇보다도 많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예, 말할 때도 뭐 삼천포로 가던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내가 지금 어디까지 가 있는가 그런 것들이 명확하게 보이고 머리가 정말 많이, 많이 맑아지고.